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. 네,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크블만 따로 빼갖고 경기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2월 15일이고요. 네, 2월 15일 오늘은 뭐 국내 배구가 없습니다. 국내 배구가 없는데 국내 농구가 3경기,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3경기 열리는 조금은 좀 특이한 날입니다. 그런데 과연 요 경기가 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. 워낙에 지금 왕관 바이러스 이슈가 국내 리그에도 터지기 시작하면서 요 경기를 과연 뛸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그리고 어제 경기는 네, 한 경기밖에 없었었죠. 네, 한 경기밖에 없었어 갖고 근데 뭐 이렇게 뭐 다 들어오긴 했습니다. 네, 다 들어오긴 했었었고, 그리고 또 일요일 날 좀 재미있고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. 네, 원래 일요일 날 제가 back-to-back 경기는 분석하지 않는데 구독자 형님께서 요 그 언오바 기준점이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다. 그래서 요거 한번 좀 해달라라고 해갖고 제가 언오바만 빠르게 경기하기 전에 딱 했는데 3시 경기 언오바가 다 들어왔어요. 네, 그래갖고 둘이서 형님이랑 리플로 아, 이거 잘 들어옵니다. 막 이러면서 막 좀 제가 설레발을 쳤더니 5시 경기 언오바는 다 부러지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역시 이제 레발 필패구나. 네, 절대로 뭐 내가 뭘 찍었다라는 거 이런 거 공지하면 안 되고 얘기하면 안 되고 사전에. 그리고 아, 이거 뭐 될 것 같아, 먹을 것 같아, 막 이렇게 제가 막 그렇게 경고망동하면서 행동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. 네, 우선은 우리 형님들도 저도 마찬가지지만 형님들도 자신의 팬은 경기가 다 끝난 다음에 <laughs> 보여주시는 걸로, 그리고 그 전에 뭔가 이렇게 먹을 것 같다, 뭐 분위기 좋다, 뭐 이런 얘기는 좀 삼가해서 하는 걸로, 네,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안양 KGC 대 수원 KT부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양 KGC는요, 최근에 좀 선수단이 많이 빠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최근 5경기 홈에서 2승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완전 저득점이 돼버렸어요. 67점, 67점. 네, 이렇게. 보통 한 뭐 70점대 후반은 넣는 게 안양 KGC인데, 뭐 선수단이 빠지면서 저득점 기조가 됐고, 그리고 아마 일요일 경기인가요? 이것도 갑자기 역전패를 당했죠. 네, 근데 뭐 그때 분석했었을 때 선별은 하진 않았지만 뭐 모비스 사이드 나왔던 걸로 기억은 합니다. 자, 수원 KT도 약간 왕관 바이러스 좀 타격을 입기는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최근 원정 5경기에서 2경기밖에 못 거뒀습니다. 승리를요. 자, 그리고 맞대결 살펴보면은요. 안양, 수원, 수원, 안양, 수원. 네, 수원이 3승 2패로 소폭 앞서는 모습이 있고요. 앞서 보셨던 안양 KGC와 수원 KT의 안양의 홈 경기력, 수원의 원정 경기력 정리를 해보면은 이런 경기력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없다. 네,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점수가 뭐 74점 대 77점이고요. 2점, 안양이 KGC 인삼이 확실히 3점이 좋네요. 네, 확실히 어느 팀이랑 갖다 놔도 3점은 상당히 좀 좋은 팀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자유투율 3점이 좋은데 자유투율은 왜 이럴까요? 네. 자유투율은 안양이 67%, 수원이 81%고요. 뭐 세컨 찬스나 뭐 벤치 뭐 이런 쪽은 안양이 더 좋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최근 경기력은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맞대결 살펴보면은 맞대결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두 팀이 만나면은 좀 고득점이 좀 나왔습니다. 168점 정도가 이렇게 나왔었었고요. 3점 역시라도 뭐 안양 3점이 좋고 수원 KT 라렌이 뭐 오늘 나오나요? 네. 여기 이 경기 정말 좀 어렵습니다. 이게 선수단이 와장창창창 빠져버리니까 예, 판단을 하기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. 자, 홈 5경기와 원정 5경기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평균 득실을 내보면은요. 안양 KGC는 77.9점, 수원 KT는 81.6점이고요. 양팀 평균 합산 점수는 159.5점입니다. 자, 오늘 기준점이 161.5점이네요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 분석 결과를 오픈을 해보면은요. 네, 최근 경기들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 맞대결은 둘 다 승리 사이드 나옵니다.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네, 이거는 일반승을 패스하고 안양에 역배받은 쪽에 핸디만 가는 게 원래 토니볼 국룰인데 이거는 조금은 좀 도저히 지금 안양은 주전이 거의 다 빠졌기 때문에 여기는 못 찍을 것 같아서 그냥 수원 KT 일반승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양팀 득실합계는 159.5점으로 기준점이 161.5점이네요. 네, 요거는 언더사이드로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울산 현대모비스 대 서울 SK의 경기. 지금 서울 SK는 뭐 그런 글들 있잖아요. 뭐 서울 SK는 디트로이트랑 한번 해볼만 하다. 뭐 이런 해볼만 하지는 않을 겁니다. 네, 네, 디트로이트가 네, 아무리 지금 네, 밑에 있어도 뭐 디트로이트 선수들이 네, 뭐 제레미 그랜트도 있고 뭐 커닝햄도 있고 네, 스튜어트는 어떻게 막을 거며 네, <laughs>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 근데 전 개인적으로 그래도 서울 SK한테 KBL에서 비빌 수 있는 팀은 그나마 저기 만수 감독님의 그 만수의 모비스 정도밖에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 경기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비스는 동천에서 홈체육관인 동천에서 최근에 4번을 이겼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고득점 양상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서울 SK는 뭐 항상 고득점이고 그냥 항상 잘합니다. 지금요. 근데 서울 SK 김선형이 지난 경기 빠져서 이거 좀 위태위태한 거 아니야? 라고 했는데 다른 선수들 워낙 잘하더라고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맞대결은요. SK, SK, 모비스, SK, SK. SK가 4승 1패로 네, 맞대결에서 상당히 좀 우위에 있습니다. 그런데 맞대결 점수 차이를 보면은 요때는 1점 차이 신승을 거뒀고요. 그리고 요때는 점수 차이가 좀 낮고, 서울 SK가 조금은 좀 애매한 점수 차이로 이기기는 하네요. 근데 오늘 기준점이 뭐 핸디 기준점이 플러스 1.5이니까 저거보다는 좀 더 이겨도 크게 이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. 자, 최근에 울산 현대모비스의 홈 경기력, 서울 SK의 원정 경기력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이다라고 나오고요. 점수는 82.2 대 83.8, 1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2점은 모비스가 뭐 미드레인지가 좋잖아요. 그리고 3점은 서울 SK 뭐 이렇게 되고, 근데 미드레인지는 둘 다 좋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그리고 리바운드 차이가 와 13개, 12개나 차이가 납니다. 네, 리바운드가 확실히 서울 SK가 높고요. 그리고 자유투율이라든지 뭐 세컨 찬스 뭐 이런 부분들은 서울 SK가 좋고, 벤치 포인트는 뭐 현대모비스가 좋습니다. 그래서 두 팀 다 맞대결은 최근 경기력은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. 맞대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대결은 서울 SK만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. 근데 맞대결 했었을 때 한 4점 정도 네, 득실 마진이 있고요. 2점은 네, 또 여긴 또 반대로 됐네요. 맞대결 펼쳤을 때는 서울 SK가 2점이 좋고 모비스가 3점이 좋고요. 자, 그리고 그쵸? 반대였죠? 자유투율은 둘 다 심각하네요. 70%가 안 되면은 저는 우선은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벤치득이나 세컨 찬스나 둘 다 피 터졌습니다. 자, 최근 홈 5경기, 원정 5경기 정리를 해보면은요. 모비스는 81.8점, 그리고 서울 SK는 84.6점, 양팀 득실 합계는 166.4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이기기 때문에 네, 요거는 서울 SK 일반 승까지만 보고요. 핸디가 1.5에서 간당간당한데 뭐 점수 차이가 조금 3점 정도 나기는 합니다. 근데 뭐 토니볼에서 이렇게 판단이 나오면은 핸디를 안 갖고 가기 때문에 네, 우선은 일반승이고요. 요거 언오바는요 163.5점이 기준점입니다. 근데 득실합계가 166.4점 나왔기 때문에 네, 요 경기는 오버사이드 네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네, 서울 삼성 대 대구 가스공사 경기입니다. 지금 서울 삼성 계속 연패 중인가요? 연패를 한번 끊었나요? 계속 연패 중입니다. 8연패 중인데 뭐 아직은 좀 더 뭐 연패 더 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. 그 전에 이게 계속 10몇 연패를 하다가 연패 가스공사를 상대로 연패를 한번 끊었네요. 아, 이때 가스공사 상대로 이겼네요. <laughs> 네. 이거 가스공사 상대로 못 이겼으면은 이 최다 연패가 예전에 그 동양오리온인가요? 네. 대구 시절이었나? 뭐 그때 뭐 30연패인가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, 네. 아무튼 그 기록에도 한번 도전해 볼 뻔했네요. 자, 우리 저기 유도훈 감독님이 네, 만약에 이번 경기도 지면은 뭐 너 농구하지 말라고, 오늘만 농구 선수, 오늘도 농구 선수가 아니라고 막 이러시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죠? 네. 자, 서울 삼성은 깔끔합니다. 뭐 홈에서 그냥 다 졌고요. 우리 가스공사도 깔끔하네요. 가스공사도 진짜 깔끔합니다. 네. 뭐 둘 다 정말 뭐 이긴 적이 없네요. 둘 다. 홈 경기에서도 이긴 적이 없고 원정에서도 이긴 적이 없고. 자, 맞대결은요. 삼성, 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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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성. 네, 3승 2패입니다. 약간 좀 하위권 팀들의 그런 좀 족밥 싸움 뭐 이런 느낌입니다. 네. 자, 가스공사와 서울 SK 최근 홈 경기, 원정 경기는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, 야, 이 득점을 보면은 거의 143점 막 이렇게 나옵니다. 오늘 기준점은 160.5점이고요. 네, 143점 이렇게 나오고, 삼성 그래도 자유투는 잘 넣네요. <laughs> 자유투만 넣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어휴, 2.3, 좀 심각합니다. 이런 부분들 보면은.
자, 그리고 맞대결 펼쳤을 때는요. 맞대결은 또 둘이서 피 터지게 싸우네요. 보니까 166점 가까이 나옵니다. 하지만 가스공사만 승리할 수 있다. 네, 이렇게 나오고요. 오늘 기준점이 플러스 10.5. 야, 이 가스공사를 상대로 삼성이 플러스 10.5도 좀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 아닌가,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와, 삼성은 자유투율 맞대결을 펼쳤을 땐 도대체 뭐 여기 가스공사에 뭐 법사가 있나요? 아니면은 저기 삼성, 이 삼성 홈구장인데 무슨 삼성 라커룸에다가 독가스를 풀었나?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네. 세컨 찬스라든지 벤치 둘 다 비슷하고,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스공사만 승리한다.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두 팀의 득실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. 요걸 딱 보니까 10.5를 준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기는 합니다. 네, 73.1점, 가스공사 82.4점, 양팀 득실 합계 155.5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요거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. 가스만 맞대결에서 승리한다라고 나오고, 야, 이거는 네, 1.09예요. 1.09. 무슨 가스가 무슨 바이에른 뮌헨도 아니고, 네, 삼성을 상대로 1.09를 받았는데, 아, 이거는 뭐 일반승 갈 이유가 없을 것 같고, 그냥 언오바나 네, 한번 뭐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60.5점이 기준점이니까요. 150.5점, 네, 요거는 언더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내일은 KOVO가 다시 진행을 합니다. 남자부 경기만 다시 진행을 하고 이틀 정도 잠깐 좀 쉬었다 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은 제가 KOVO랑 수요일날, 잠시만요. 농구가 뭐 두 경기 하겠죠? 네, 농구 한 경기밖에 없네요. 네, KCC랑 원주DB 경기밖에 없네요. 내일은 뭐 요 경기도 제가 우선은 대시보드에다가 다 분석을 좀 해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니볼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